어린이 친구들 주목! 자, 이제 모두 일어나서 쭉쭉 몸을 움직여 볼까요? I can do it! 신나는 어린이 체조 시작!
동작 둘! 이랴이랴 말타기 체조! 한 손은 고삐를 잡듯 어깨 옆으로 나란히, 반대 손은 위로 아래로 반원을 활짝 그리면서 힘차게 이랴 이랴! 한 손은 어깨 옆으로 나란히, 반대 손은 반원을 활짝 그리면서 힘차게 이랴 이랴! 잠깐! 그럼 말은 뭐하지? 달려야지! 달리니까 바람이 머리 위에서 흔들 흔들, 허리 아래서도 흔들 흔들. 반대쪽으로 연결 동작 해봅니다. 한 손을 어깨 옆으로 펼치고 한 손을 위로 아래로 반원을 그려요. 마지막으로 크게 만세! 말 탔다! 구령에 맞춰 다시 한번 시작! 하나, 둘, 셋, 넷! 위로 흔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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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래로 흔들, 흔들, 흔들. 반대로 하나, 둘, 셋, 넷! X 만세! 이제 음악에 맞춰 완성해봐요.
빰빠라빰빰 빵빵 손 흔들어. 빰빠라빰빰 우리 함께 시작!
신나는 어린이 체조는 킨더 플러스 스포츠와 대교 어린이 TV가 함께합니다.